자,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분투의 안전한 파일 공유 서버 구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결론은 우분투 Samba를 이용한 파일 서버에서 최소한의 포트 번호만 오픈을 하면 되겠죠. 예, 그게 445번이라는 거죠. 445번 포트만 오픈하고 나머지는 다 방화벽에서 막도록 하겠습니다. 즉 host based 방화벽 UFW에서 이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분투 UFW에서 특정 IP의 사용자만 우분투의 파일 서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하겠습니다. 특정 IP 또는 IP 주소 또는 뭐가 되겠죠? 대역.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192, 168, 20에 20번대 대역만 들어올 수 있게 한다든지, 또는 뭐 30번대 대역만 들어올 수 있게 하겠다든지, 또는 특정 주소 100번 이렇게 들어오게만 한다든지, 이게 훨씬 안전한 거죠. 특정 IP만 들어올 수 있게. 그러면 이 특정 IP만 들어올 수 있게 하면은 책임 추적성이 가능해요. 이 사용자가 만약에 뭐 KD 홍이다. KD 홍 유저는 만약에 KD 홍이다. 그러면 우분투 서버에 들어와서 파일을 공유하고 뭐 카피를 하고 할 때 그 로그 파일을 보면은 아, 190, 168, 30, 100번대로 들어오는 건 홍길동이구나. 이 홍길동이 어떠한 행위를 한 거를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책임 추적성, 그러니까 accountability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좋은 어떻게 해요? 보안 설정입니다. 특정 IP 주소의 사용자만 우분투의 파일 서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게 더 좋은 거죠. 자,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 요거 관련해서 이제 실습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분투에서 뭐만 하면 되죠? 예, 요 교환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만 하는 겁니다. UFW 440, 요거를 이용해서 445번 포트만 이제 오픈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WinClient 2는 이것도 내부망, 이게 만약에 홍길동이 사용하는 사용자다라고 했을 경우에 본인 PC도 취약점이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기본값에서 여기 아까 보시면은 이 기본값 설정으로 지금 이용을 했었는데, 지금 우리는 일단은 기본값 설정을 해놓고 445번만 우분투에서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여기서 numbered라고 보고 그러면 지우면 되죠? 정책을 지우면 됩니다. delete 1번 지우고, 그 다음에 보고 delete, 예, 1번 지우면 되네요. UFW status numbered 하면은 활성은 돼 있는데 전부 막아놓은 상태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되나 볼까요? 네, 이 상태에서 되는지, 이거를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reboot를 하는 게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세션이 지금 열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게 막아놨다 하더라도 또 연결을 하면은 연결이 되는 수가 있어요. 돼요. 그래서 아예 WIN 클라이언트를 reboot를 하겠습니다. reboot를 하고, 자, 지금 어떤 상태이냐면 우분투 서버에서는 방화벽으로 다 막아놓은 상태예요. 모든 포트가 다 막혀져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연결을 해 볼게요. 자, 탐색기 열어서 192, 168, 20에 110이죠. 자, 그러면 이게 연결이 안 돼요. 그죠? 지금 리턴 했는데 아무런 행위가 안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뭘 열어야 되겠어요? 우리가 첫 번째는 445번만 열겠다고 그랬죠? 445번만 이제 열겠습니다. 아까는 Samba라는 걸 이용해서 다 열었는데, 자, 그러면 allow 445번에 TCP만 열어 놓겠습니다. 자, UFW status numbered 하면은 지금 요 명령어를 치니까 V6도 지금 오픈된 거죠. 그죠? 그런데 445번만 지금 열어져 있는 상태예요. verbose를 보겠습니다. 네, 445번. 자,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열리죠? 연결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네트워크 자격증명 입력을 하면 됩니다. 뭘 하면 되죠? Samba user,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번이라고 했어요. 예, 연결이 되죠. 아까 업로드 한 게 여기 이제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럼 전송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하고 파일 탐색기를 하나 더 열어서 파일 탐색기를 Tools에서 IFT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전달이 되죠. 그 다음에 반디 요거를 지워버리고 우분투 파일 서버에서 파일 공유 디렉토리에서 WinClient로 전송을 해 보겠습니다. 전송이 되죠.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문제는 뭘까요? 지금 우분투에서는 445번 포트만 열어놨어요. 그래서 보안 설정이 나름대로 이제 잘 되어 있는 거고, 그죠? 그런데 WinClient에서 여기서 포트 번호가 너무 많이 열려져 있어요. 그거를 없애겠습니다. 최소화 시키겠습니다. 제어판 들어가서 뭐죠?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들어가서 인터페이스 눌러서 속성 들어가서 TCP/IP의 속성 들어가서 고급 눌러서 WINS에서 요걸 하겠습니다. NetBIOS over TCP/IP 사용 안 함으로 클릭한 다음 확인, 닫기, 닫기, 다 닫겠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우리 다시 시작할게요. WinClient 2가 부팅이 됐고요. 탐색기를 열어서, 탐색기 열기 전에 command 창 열어서 포트 번호가 뭐가 열렸는지 볼게요. 네, netstat -ant0 뭐를 치면 135, 445번 열려져 있지만 137, 뭐 139 이런 거는 없어요. 자, 그러면 확인해 볼게요. netstat -t0 find string str 137번, 138번, 139번, 그다음 135번은 있죠. 135번하고 445번만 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37, 138, 139번은 오픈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는 게 아무래도 보안상 유리하죠. 취약점이 없죠. 왜냐하면 이 포트를 이용을 해서 malware라든지 뭐 랜섬웨어라든지 이런 게 퍼뜨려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렇게 줄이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당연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서버 445번은 SMB 서버로 사용을 할 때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다 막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서 192, 168, 20에 연결 당연히 잘 되죠. Samba user 1, 2, 3, 4, 5, 6, 7, 8. 네, 잘 되죠.
네, 여기서 netstat -antp 하면은 지금 들어와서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아마도 요거일 것 같습니다. 요거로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의 또 문제는 뭘까요? UFW status verbose를 보고 numbered로 보면 지금 보안 취약점은 어디에서나 지금 어느 IP 주소도 다 오픈을 해놨어요. 그죠? 특정 IP에서 들어오는 것만 이 Samba 공유 서버를 사용할 수 있게 해놓은 게 아니고 어느 출발지에서도 이 Samba user account하고 비밀번호를 알면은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보안 취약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특정 IP 주소만 들어올 수 있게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뭘 해야 되죠? 네, 지우면 되죠? delete 하고 1번 지우고 다시 1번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UFW status number 하면 이제 활성화만 돼 있지 지금 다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특정 IP 주소만 들어올 수 있게 하려면, 자, IP config 하면은 192, 168, 20, 30이죠. 이 IP 주소만 들어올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UFW allow from 192, 168, 20에 130번 주소 to any, any로 해도 되고 여기서 떠나 any로 해도 되고 이 우분투의 IP 주소를 집어넣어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포트 445번, 그 다음에 proto는 TCP만, TCP v6는 안 열고 TCP v4만 이제 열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제한을 걸어주죠. 그러면 status numbered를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출발이 여기인 IP 주소에 한해서만 이 호스트로 445번 포트만 TCP v6가 아니고 TCP만 오픈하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IP 버전 6는 또 안 열었어요. 네. 이렇게 하는 게 확실하죠. 이 호스트 보안 입장에서는 아주 안전한 파일 공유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되는지 확인해 보죠. 자, 되기 위해서는 한번 얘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reboot를 하겠습니다.
네, Win 클라이언트가 부팅이 됐고요. 자, 여기서 탐색기 열기 전에 command 창 열어서 다시 한번 포트가, 얘는 포트가 뭐가 열린 거 확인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 자체, 이 PC의 포트 번호를 좀 줄여놨다 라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137, 138, 139가 지금 없다라는 거를 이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135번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445번은 있죠. 139, 7번은 안 올라왔을 겁니다. 없죠. 138번도 없어요. 예. 9번도 없어요. 예. 최소한도로 했고, 그 다음에 파일 탐색기 열어서 192, 168, 200, 112 연결되는지 보죠. 예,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Samba user 1, 2, 3, 4, 5, 6, 7, 8 하면은 접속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탐색기를 하나 더 열어서 파일이 전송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우분투의 Samba 디렉토리에 지금 접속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요거를 지워 볼게요. 지우겠습니다. 삭제. 네, 지워지죠? 그러면 우분투에서 지워졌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여기서 현재 여기 bandizip setup.exe 요거 하나만 있어요. 아이고, 그걸 잘못 지웠네요. bandizip을. 이것도 지우겠습니다. 요걸 옮기기 위해서 삭제. 네. 자, 그러면 요 C 디렉토리 tools에서 다시 IPT를 옮기고 bandizip도 옮기고, 네, 파일 전송 잘 되죠? 그러면 우분투에서 전송이 됐는지 볼게요. 네, 전송이 됐고 여기서도 지울게요. IPT가 일로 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전송이 잘 되죠? 자, 이렇게 특정 IP 주소, 즉 192, 168, 얘가 130이었죠? 네, 요 주소만 445번 포트로 들어올 수 있게 이제 설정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파일 공유가 되도록, 이 기종 간에 안전한 파일 공유가 되도록 우분투에서는 방화벽 UFW를 이용을 해서 최소한의 IP 주소만, 얘만, 이 특정 IP 주소만 들어올 수 있게 이제 한 거죠. 만약에 20번대 대역을 전부 오픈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요 명령어에서 UFW allow from 192 168, 20에 0에 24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any port 445번 proto TCP, 네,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요 대역에 있는 그 PC들은 445번 포트로 들어와서 Samba user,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넣으면은 연결이 돼서 파일 공유가 이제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기종 간의 유닉스, 리눅스와 윈도우 간의 Samba 또 SMB를 이용을 해서 파일 공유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